스승의 날을 맞아 교수님의 가르침에 감사드리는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교수님께 카네이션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사제지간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올해도 역시 학생들이 이렇게 따뜻하게 스승의 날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어, 너무 고맙고 또 너무 또 기특하고 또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각오도 새로 새기는 날이었습니다.
저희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에서는 전공의 특성을 살려서 교수님들 캐리커처랑 롤링페이퍼 준비했고요. 네, 교수님들 스승의 날 축하하시고 사랑합니다.
학생들은 정성 들여 손수 준비한 선물을 교수님께 전달해드렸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은 지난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되새겨보았습니다. 또한 교수님들께서는 그동안 학생들과 함께해온 시간을 떠올릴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수님들께 저희가 평소에 감사하다는 표현을 잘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런 행사를 맞아가지고 교수님들께 저희의 감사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싶어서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해주신 스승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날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은사님께 찾아가 카네이션 한 송이 달아드리는 것은 어떨까요? 디보이스 이상철입니다.